하나, 둘, 하나, 둘. 이야! 주에 삐져. 또 싸워, 또, 또. 이야, 예, 고마, 안 돼, 안 돼. 맛있어요? 네, 해야지. 윤수 맛있어요? 빠방 주라고? <laughs> 윤서야, 맛있어?
아빠.
응, 경찰차.
아빠.
아파? 맞아, 아파. 거기 부러졌지. 윤수가 던져서 부러졌어. 엄마가 나중에 그거 본드 사서 붙여줄게. 고쳐줄게, 나중에. 응. 응. 맛있어. 윤수도 빵 좀 먹어. 너 간식 많이 먹고 왔지? 어린이집에서 김윤수. 빵 왜 안 먹냐?
지금 시각은 4시 57분입니다.
맨날 이 이불은 질겅질겅 씹고 있어. 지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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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싫어. 엄마는 안 할 거야. 윤서나 해. 이거 지지야. 엄마 안 해. 윤서만 해. 무잉. 무잉. 화이팅! 화이팅, 윤수. 윤수야, 화이팅 해줘, 윤서. 윤서야. <laughs> 잘하네, 잘하네. 엄마도 화이팅. 엄마도 화이팅. 또 가? 윤수 안 해줄 것 같은데. <laughs>
바꿔보세요.
책 갖다 줬어? 아이, 잘했네, 윤서.
리안 넣어요. 국내 최초 PDRN 영양점안액 리안. 리안 점안액은
<laughs> 윤수도 붙였어. 윤수도 거울 봐봐. <laughs> 여기. <laughs> 윤수도 붙였어. 윤서도. 윤서 어딨어? 붙였다. <laughs> 윤수도. 윤수 어디 붙였어? 여기? <laughs> 오, 오. <laughs> 안녕. <laughs> 나무야 안녕해, 윤수. 나무야 안녕해. 그거 뭐 해야 돼, 윤서? 어? 여기다 이거 채워야 돼? 엄마랑 잘 해보자. <laughs> 윤수야, 얼른 와. 가자. 아, 집에 갈 건데 엄마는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리 와. <laughs> 또 해봐, 윤수. 깔꿍. 윤서는 안 해? 윤수도 해봐. 까꿍. 응, 떨어뜨렸어? 깔꿍. 윤수. 깔꿍. <laughs> 안아줘, 안아줘. 안아줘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. <laughs> 아니, 여기 앉아서 이걸 먹고 있었어? 뭐하나, 조용인가 사고 쳤나 해서 왔더니만 예쁘게 앉아서 먹고 있었어? 옷을 여기다 지저분하게 놓고. 아이고, 세상에. 그래, 옷을 여기다 놨어? <laughs> 맛있어요? 네, 해야지. 윤수 맛있어요? 그거 왜?
<laughs> 윤수 예쁘다 해주는 거야? <laughs> 윤수 예쁘다 해줘봐. 윤수 예쁘다 해줘봐. 윤서야. 예쁘다. <laughs> 어? 어? 손에 뭐 묻었어? 이게 봐봐. 아, 지진아. 이거 줘. 윤서야, 윤수 예쁘다 해줬어? 어, 그랬어. <laughs> 아프겠는데 조금? <laughs> 텅텅텅 해줬어? 그러면서 하나 뺏어 먹어? 어머나. <laughs> 귀여워. 네. 귀여워, 너네는 너무. 윤서야. 윤서 어디 있지요? 여기 있네. 까꿍. 윤서 이제 그만해. 까꿍해. 까꿍. <laughs> 밀지마. 윤서야, 밀지마. 밀지마. 밀면 꽁해. 까꿍, 윤서. 아, 쪼그리. 아, 쪼그리. 아! <laughs>
안 부서져.
부서질 것 같아.
안 부서져.
할아버지 왜 저래?
근데 저 경사가 장난 아니다.
할아버지 왜 저래? 봐봐.
아이고, 청소 한번 했다.
<laughs>
어, 재밌어, 재밌어. 타봐. 타봐. 괜찮아, 괜찮아.
우와, 윤수! 조심해.
사진 찍어요.
안녕. <laughs> 윤수! <laughs> 윤수 우는 거 아니야?
재밌어.
<laughs> 재밌나봐. <laughs> 윤수 재밌어?
재밌어, 윤수?
한 번 더.
아빠랑 해봐, 이제 아빠랑.
네, 저 나 엉덩이 낄 것 같은데?
아빠가 올라가. 찍어봐. 윤수야. 물이야, 물. 물 줘? 밥 싸 먹을 거야? 자, 싸 먹어. 싸 먹어봐봐, 윤서가. 엄마 줘. 아. 윤서가 싸봐.